시를 쓸 때와 시집을 만들 때. 배진성. 이어도공화국 꿈삶글 0031. 시를 쓸 때와 시집을 만들 때. 나에게 이렇게 말한 다음 그녀는 눈물에 젖어 반짝이는 눈을 돌렸으니, 그 때문에 나는 최대한 빨리 떠나 그녀가 원하는 대로 너에게 왔고, 아름다운 언덕으로 가는 지름길을 빼앗은 맹수에게서 너를 구했노라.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멈추는가? 왜 가슴속에 그런 두려움을 갖는가? 왜 용기와 솔직함을 갖지 못하는가? 그렇게 축복받은 세 여인이 하늘의 궁전에서 너를 보살피고 내 말이 너에게 약속하지 않았느냐? 단테의 신곡 22. 헌 짚신짝 끌고 나 여기 왜 왔노? 두만강을 건너서 쓸쓸한 이 땅에 남쪽 하늘 저 밑엔 따뜻한 내 고향, 내 어머니 계신 곳, 그리운 고향집. 1936년 1월 6일 윤동주 19세. 구 고향집 만주에서 부른 이 동시는 제1집 3판 각각 실려 있습니다. 시인이 작성한 목차에는 동요라고 적혀 있습니다. 윤동주 9. 세상 모두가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알아보는 자체가 추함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착한 것을 착한 것으로 알아보는 자체가 착하지 않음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가지고 못 가짐도 서로의 관계에서 생기는 것, 어렵고 쉬움도 서로의 관계에서 성립되는 것, 길고 짧음도 서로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 높고 낮음도 서로의 관계에서 비롯하는 것, 악기 소리와 목소리도 서로의 관계에서 어울리는 것, 앞과 뒤도 서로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 따라서 성인, 자유인은 무위로서 일을 처리하고 말로 하지 않는 가르침을 수행합니다. 모든 일 생겨나도 마다하지 않고 모든 것을 이루나 가지려 하지 않고 할 것 다 이루나 거기에 기대려 하지 않고 공을 쌓으나 그 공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공을 주장하지 않기에 이룬 일이 허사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제2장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상호관계성 확인 도덕경 2. 어둠은 아직 아무 이름도 없었다. 그러나 이미 그 안에서 빛은 자신을 준비하고 있었다. 침묵은 단단했다. 움직이지 않는 바위처럼 그 고요는 무거운 숨이었다. 보이지 않는 떨림이 공간의 벽을 스쳤다. 그 떨림 하나가 시간의 문을 열었다. 세상은 아직 없었지만 탄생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숨의 연대기 제1부 빛이 오기 전 창조의 어둠 1 어둠의 속삭임 청람 김왕식 2. 시를 쓸 때와 시집을 만들 때. 시를 쓸 때는 시인들마다 다양하다. 또한 같은 시인이라도 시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으로 온다. 문제는 시집을 만들 때가 더 중요하다. 대부분의 시들은 시집을 만들 때 확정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시를 쓸 때보다 시집을 만들 때 더욱 신중을 기해야 한다.
나는 아직 청람 김왕식 선생님을 잘 모른다. 하지만 수무 연대기 책을 읽고 그만 반해버렸다. 그리하여 나는 평생 스승으로 모시기로 하였다. 제자로 받아주지 않아도 평생 짝사랑하기로 하였다. 수무 연대기를 보면 알 수 있다. 이 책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 이 책을 만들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까? 이 책을 구상하고 출판하기까지 얼마나 깊은 사유가 있었을까? 앞으로 시집을 출판할 시인들은 반드시 이 시집을 참고하여 많은 도움이 될 것을 확신한다. 나는 수무 연대기 시집을 접하고 많은 반성을 하였다. 지금이라도 너무나 소중한 시집을 만나서 천만다행이다. 이 시집의 목차만 보아도 얼마나 의미 있는 시집인지 잘 알 수 있다. 시집은 자고로 이렇게 만들어야만 한다. 나는 오늘도 신곡, 윤동주, 도덕경, 청람 김왕식을 필사하며 하루를 시작한다.